아, 얘 만화책인데요? 이거가 가이드인가요? 이게 장면별로 스킬 같은 거 들어가는 거 할 때 <laughs> 이건 뭐야? <laughs> 이건 뭐야? 이거는 Blue Rose? Blue Rose? 파란 장미? 무슨 책자인데 얘도 뭐 캐릭터 그런 이미지 북 그런 건데 좀 딱딱한 재질로 돼 있어요. 자, 이런 게 있네. 그리고 아, 얘는 먼지가 좀 묻었어요. 얘는. 근데 먼지 묻은 거 어쩔 수 없어요. 얘 보니까 약간은 상태가 요 밑에가 좀 아쉽네. 얼룩처럼 쭉 먼지와 약간 습기가 한번 들어갔나? 역전 깽판? 뭐야, 재판. 역전 재판은 내가 들어봤는데 깽판 1 플러스 2? 2 플러스 1도 아니고 1 플러스 2? 한 개 사면 두 개 더 준다는 거예요? 오, <laughs> 대박인데? 그냥 세 개 아니야 그럼? 여기 나오는 캐릭터들을 보자. 아, 얘 만화책인데요? 제1화 스즈미야 하루 히를 이있다. 무슨 말이야 이게? 예, 역전 깽판에 관한 어떤 만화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9세 이상 관람 불가. 여기 9살 다 넘으셨죠? 8살은 자, 영상 뒤로 가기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 9세 이상 관람 불가라고 있어요. 9세. 오케이. 이건 뭐야? 다량으로 잠깐 넌 대기. 이건 책받침이야 뭐야? 아, 요새 책받침 아세요? 요새 책받침, 아이들은 책받침 안 쓰는 것 같더라고요. 학교에서. 우리 집에도 아이들이 있는데 집에 책받침이 못 본 것 같아요. 우리 예전에는 학생 있는 집에 책받침이 굴러다녔잖아요. 여러 장. 그렇게 공부들도 안 하고 공책에 그렇게 뭐 안 쓰는데 요새 필기를 안 하나 봐요. 책받침 구경을 못했어요. 아이가 둘이나 있는데. 얘 뭐지? 책받침처럼 코팅되어 있습니다. 하는 방법 일본어로 다 돼 있다 보니까 약간 이거 뭐 기술 같은 거 광고가 아니라 이거가 가이드인가요? 이게 장면별로 스킬 같은 거 들어가는 거 할 때 뭐 눌러라 뭐 이런 거 같아요. 예, 여기 나오는 캐릭터들을 컨트롤하거나 어떤 동작 조작하는 데에 대한 도움말이 이렇게 빳빳하게 코팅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누가 만든 건지 이것도 이 제조사 메이커에서 제공한 건지 그건 모르겠어요. 닌텐도 3DS 관련된 어떤 게임이죠? 이게 근데 그냥 계속, 근데 이 고리가 돼 있는 걸로 봤을 때는 사람이 그냥 만든 것 같은데. 여기 몬스터 헌터. 이게 제일 앞장인가 봐요. 몬스터 헌터 4 제너레이션 맞죠? 몬스터 헌터에 나오는 몬스터들에 대한 정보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슈퍼로봇 대전 네오인가? 슈퍼로봇 대전 네오에 관한 책자나 노트냐 모르겠어요. 관련 책자. 예, 굳이 혹시나 구매하실 분을 대비해서 열어보지는 않을게요. 참고 official reference book이라고 돼 있네요. 공식 참고서? <laughs> 예, 그런 것 같아요. 야, 참고서 오랜만에 듣는다. 아, 진짜. 옛날에 초등학교에는 전과라고 하지 않나요? 전과? 동화전과, 표준전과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진짜 전과 그거가 이제 지금으로 따지자면 치트키죠. 치트키. 전과를 베껴가는. 그 전과가 다 있지 않았어요. 내 기억에. 없는 사람들 그래서 전과 빌리고 막 했던 것 같은데. 이것도 드래곤볼 맞죠? 패러디 코믹. 코믹스로 이렇게 드래곤볼, 원래 드래곤볼 만화책이 별도로 발행된 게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패러디 해가지고 나온 그냥 외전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또 다 한글로 얘는 작성돼 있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한번 심심할 때 한번 읽어봐야 되겠어요. 야야야야야. 이건 뭘까? 얘는 PS 비타. 아, 비타. 전 개인적으로 PS 비타가 꾸준하게 나왔으면, 지금 휴대용 게임기로 가장 많이 팔리는 게 닌텐도 스위치잖아요. 근데 그 스위치의 어떤 게임 종류가 플레이스테이션 유저와 많이 겹치지, 좀 약간 다르잖아요. 결이 약간 좀 약간 가족적이고 여성적이고 아동 캐릭터, 아동 유저까지 다 품은 스위치가 그런 범위고, 이 플레이스테이션은 약간은 남성 쪽에 치우쳐 있고 연령대가 좀 있는 유저들, 그러다 보니까 거기 타이틀에 약간 굉장히 아쉬움이 많아요. 근데 PS 비타가 그걸 해소해 주는데 왜 안 나오죠? 대신에 저기 PS 포탈? PS 포탈이라는 게 나왔는데 그게 얘를 완전하게 대체할 정도인가? 약간 사용법이나 이 접근이 다르잖아요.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플레이스테이션 5 꽤 없기 때문에 뭐 4도 되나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 플레이스테이션을 이렇게 설치해 놓고 집에서 쓰지 않기 때문에 그냥 비타 정도만 하나 가볍게 있으면 좋겠는데, 그냥 제 개인적인 바람이었습니다. 하여튼 PS 비타의 하늘의 궤적 FC 안에는, 오휴, 이거 뭐, 얘는 더 이 사람이 눈이 자꾸만 고급져지는데, 얘는 뭔가 양장본처럼 뭐가 돼 있어요. 오우, 부담스러워 열기. 오우. 이 게임 타이틀은 없을 거예요. 게임 타이틀은 없고, 예, 게임 여기 지금 이렇게 찢었잖아요. 이건 게임 타이틀 다 빼간 거예요. 없고, 팔콤 학교, 얘는 밀봉으로 팔콤 학교 모여라 팔콤 학교 FC. 얘는 DVD. 어떤 DVD인가 봐요. 영상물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게 있고, 그리고 얘는 하늘의 궤적, 얘도 뭐 이미지, 오, 만화. 예, 만화가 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야, 이 만화 이런 거 옛날에 메이플 스토리 만화책이 우리 아이가 한참 본 적도 있었는데 그런 느낌인데, 아, 예. 완전히 새 거에 빳빳합니다. 반들반들해요. 제가 아마 처음 열어보는 그런 느낌이에요. 갤러리랑 꼭 만화라기보다는 갤러리, 예, 이미지나 설명, 그 다음에 이런 칼럼 비슷한 것들, 그 다음에 제작 과정 이런 것들 나온 것 같아요. 좋네요. 이런 거. 그리고 표지가 어우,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런데 먼지 같은 거 있으니까 이런 거는 양해해 줘야 돼요. 새 거가 아니라 그 상품의 상세 페이지에 설명이 있을 겁니다. 얘는, 예, 얘는 밀봉 상태고, 소피아 아틀리에 오프닝 스페셜 CD 지숙 오브 레인보우의 CD네요. 영상 CD 같아요. 얘도 PS 비타, 아, 이게 이건가 같은데요. 이게 그쵸? 맞네. 그림이 완전 똑같고. 뭐가 들어있지? 오이씨. 오이씨.
<clears throat> 요거는 무슨 스카프 같아요. 스카프 같은 게 아니면 뭐 걸개 그림 뭐 이런 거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게임 없는 빈 케이스. 그리고 얘는 아까 저 CD랑은 또 다른 것 같은데, 얘는 오프닝, 그림은 똑같은데 뭐 내용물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뭐 책받침 같은 거, 책받침 비슷한 재질의 캐릭터. 됐다. 어쨌든 이런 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오씨, 얘는 더 고급져. 이게 거의 막 그림이지 그림이에요. <laughs> 다행히 진짜 무슨 내자나 가죽 느낌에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종이에요. 종이에 인쇄물. 예, 점점 커지네 자꾸. 아, 이미지, 캐릭터 이미지 북이에요. 이것도. 좋네요. 그냥 보면서 보관하면서 흡족해 할 만한 그런 그림들 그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는 들어갈 자리가 없는데 잘 모르겠어. 일단 같은 세트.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거 많이 여기 앞에 있었는데 덩치가 커서 지금 열어봅니다.